콩나물 삶을 때 꿀팁. 콩나물 비린내 때문에 고민이신가요? 첫 번째, 뚜껑은 열든지 닫든지. 처음부터 열고 삶거나 처음부터 닫고 삶거나 둘 중 하나만. 중간에 열었다 닫으면 비린내 폭발. 두 번째, 물 없이 무수분 조리. 콩나물만 넣고 물 3스푼만 약불로 뚜껑 닫고 3분 30초 콩나물 자체 수분으로 촉촉하게. 세 번째, 식초 2방울에서 3방울 넣기. 끓는 물에 식초 살짝, 산성분이 비린내 제거, 아삭한 식감도 살려줘요. 네 번째, 소금 넣지 마세요. 소금 넣으면 콩나물 가늘어져요. 물 한 컵에 그냥 삶기, 굵고 아삭한 식감 유지. 다섯 번째, 삶는 시간 3분 정도. 너무 오래 삶으면 흐물거려요. 3분에서 5분이면 충분, 색 변하면 바로 건져내기. 보너스 팁. 삶은 후 찬물에 헹구기, 찬물에 담가 냉장 보관 2일에서 3일, 생강 2조각에서 3조각 넣으면 비린내 제거. 이제 콩나물 완벽하게 삶으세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.